여러분, 건강을 위해 매일 챙겨 먹는 건강식품이나 특정 식단이 있으신가요? 그런데 우리가 건강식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꾸준히 섭취했던 음식이 사실은 혈당을 높이고 지방을 쌓아 우리 몸을 망치는 독일 수 있습니다. 설마 내가 먹는 것이 독이라고 하고 의아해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무심코 먹은 그 건강식이 당신의 혈관과 내장 지방을 빠르게 악화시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과연 건강을 위협하는 가짜 건강식은 무엇이며 이것을 어떻게 현명하게 대체해야 하는지 오늘 제가 아주 쉽고 친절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식단 속 숨겨진 함정을 피할 수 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자, 그럼 건강식이라고 믿었던 이것 사실은 독인 식품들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첫 번째 가짜 건강식은 가공된 과일 주스입니다. 아침에 사과 주스 한 잔이 금이다라는 말 때문에 많이 드실 겁니다. 하지만 시중에 판매되는 대부분의 주스는 과일의 좋은 성분인 식이섬유가 제거되어 있습니다. 오직 과당만 농축되어 있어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립니다. 과당은 간에서 바로 지방으로 변환되어 내장 지방을 쌓이게 합니다. 주스 대신 과일 그대로를 통째로 씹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두 번째 가짜 건강식은 무지방 또는 저지방 유제품입니다. 지방이 적어 건강할 것 같지만 제조 과정에서 사라진 지방의 맛을 채우기 위해 엄청난 양의 설탕이나 액상과당을 첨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요구르트나 가공 우유 뒷면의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설탕이 첨가되지 않은 일반 우유나 플레인 요구르트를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합니다. 세 번째 가짜 건강식은 통곡물 시리얼이나 에너지바입니다. 통곡물이라는 이름 때문에 아침 식사로 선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제품들 역시 맛을 내기 위해 정제된 탄수화물과 설탕, 그리고 혈관 건강에 좋지 않은 트랜스 지방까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성분표에서 설탕 함량이 높거나 과하게 달콤한 맛이 난다면 피하세요. 시리얼 대신 귀리 오트밀을 직접 물이나 우유에 끓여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가짜 건강식은 샐러드에 뿌리는 가공 드레싱입니다. 건강을 위해 풀만 열심히 먹었는데 드레싱 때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시중의 일부 드레싱에는 과도한 양의 설탕, 나트륨, 그리고 액상과당이 들어있습니다. 이는 샐러드의 건강 효과를 상쇄하고 내장 지방을 쌓이게 합니다. 드레싱 대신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식초를 섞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건강식이라고 믿었던 가공 주스, 저지방 유제품, 시리얼, 가공 드레싱은 숨겨진 설탕과 과당 때문에 오히려 우리 몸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통째로 된 원물 그대로 드시는 것이 가장 건강한 식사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한 생활을 위한 작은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